신한은행 프로리그 08-09 1라운드 2주차 5경기 에이스 결정전에서 리상록이 성사되는데 3분 55초 만에 게임이 끝나버립니다.
예.
예.
야, 이 에이스 결정전에서 선스폰인데
Command center를 짓는데요. Spawning pool이 빨라요.
여기가 barrack 지으면 overlord 조금 있으면 딱 들어오거든요.
아, 상대는 지금 배가 고프거든요. 입맛을 지금 쩝쩝.
예.
가스가 지어지고 있는데 저글링이 달립니다.
네. 이게 러시거리가 멀기 때문에.
봤어요.
정말 빠른데요.
자,
발업이네요. 좀 있으면 발업이네요.
네, 이영호 선수 일꾼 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막아야죠.
일꾼 옵니다.
초기 대응.
아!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네, 자, 뭐 어떻게든 짓고
머리를 한 개도 안 찍혔습니다.
빨리 붙여요.
머리를 한 개도.
마린 나와야죠.
팰러스.
마린 나와야죠.
자, speed up 되고 이러면은 피해가 더 클 수밖에 없거든요.
저글링 계속 나오는 것
네, 계속
예,
같은데요.
나옵니다.
머리
뒤서
벙커로 와서야 돼.
들어가야죠.
벙커,
머리.
벙커로 와서야 돼.
마린 하나 들어가도 사실 피해가
벙커.
본진.
너무 누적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는 어떡합니까?
자,
여기는 어떡합니까? 본진은 어떡합니까?
자, 살려야 돼요.
아, 입맛을 쩍쩍 다시면서 본진 안쪽에 들어와서 SCV 막 잡아먹고 있어.
그렇죠.
머리!
네.
아! 저글링 또 올라와요.
아!
GG!